주님이 계신 곳이 아름다운 동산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주님이 함께 계실 줄 믿습니다. 옆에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까? 옆에 사람한테 물어보라고요. 주님이 함께 하십니까? 답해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 사람은 특징이 있습니다. 은혜 받는 사람을 보면 말씀이 와요. 마리아에게 말씀이 왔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겁니다. 은혜 받는 사람은 뭐가 와요? 말씀이 오고, 두 번째 그 말씀을 믿어요. 아니, 지금 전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아들을 낳는다, 이게 말이 됩니까? 배가 불러온다니 요셉에게 뭐라고 말하고 부모 형제에게 뭐라고 변명을 해요. 그런데 말씀이 오니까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좀 타당하지 않은 것 같아도 그 말씀을 믿으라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것을 어려움을 감수하고 내게 다가온 그 말씀을 믿으라는 겁니다. 은혜 받는 사람은 말씀이 찾아오고 그 말씀을 믿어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네. 여기 은혜 받는 사람들이 모여 계시네요. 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임합니다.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으로 순종하는 남녀 종들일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본문을 통해서 은혜 받을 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습니다. 무엇을 주셨어요? 성경. 성경은 계시라고도 하는데 우리의 눈을 열어주는 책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책이 바로 성경인데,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해야 됩니다. 첫째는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가. 뭐라고요? 어떻게 이 죄 많은 인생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가. 이거를 성경을 통해서 첫 번째로 발견해야 되고, 두 번째는 구원받았다면 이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가. 두 번째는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 두 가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설교는 어떻게 살 것인지에 초점이 맞춰져요. 은혜 받아야 삽니다. 기도해야 삽니다. 네? 이렇게 선하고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의롭게 살아가야 됩니다. 대부분의 설교는 구원받은 성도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지에 맞춰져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설교는 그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지. 여러분, 구원받지 않은 사람도 정의롭게 착하게 이성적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윤리적으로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윤리적으로 산다고 도덕적으로 산다고 다 구원받은 사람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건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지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의 설교는 중요하다, 너무 중요하다, 너무 중요한 거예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졸리더라도 이렇게 해서 몸을 풀고, 예, 경청해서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네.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가? 우리 인생에 문제가 달려, 우리 평생이 운명이 달려있는 중요하다잖아요. 예, 주의 집중시키잖아요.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구원받는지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삼십 절 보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말씀하면서 삼십일 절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누구라 하라? 예수라 하라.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가? 예수님으로 구원받습니다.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예수의 이름만 주셨습니다. 예수 이름의 뜻을 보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 자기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저희의 죄에서, 저희 인생에서, 사망 권세에서, 마귀의 계략에서 건져낼 이, 그게 누굽니까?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거예요. 저도 죄인이고 여기 앉아있지만 우리 모든 성도가 다 죄인입니다. 이 죄악의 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아무리 착한 일을 한다고 그 죄가 없어지지 않고 비누로 샥샥 문댄다고 그 죄가 사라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죄 없으신 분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그 죄값을 치러줄 때 우리는 용서의 길이 열리고 생명의 길이 열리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성령으로 잉태된 죄 없으신 완전한 사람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완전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이 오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내 주셨던 바로 예수, 우리를 자기 백성을 우리의 죄 가운데서 건지시는 예수, 그 예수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구원받을 만한 길이 없어요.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습니다. 사죄받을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용서받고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믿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와 와야만 구원받습니다. 다 거짓부렁이에요. 뭐예요? 거짓부렁이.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되고 따라가서도 안 되고 귀에 담지도 말아. 예수 외에는 길이 없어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없습니다. 예수 외에는 영원한 생명이 없습니다. 예수 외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예수님만 따라가십시오. 행여나 제가 저를 따라오십시오 하면 저런 <laughs> 절대로 따라오면 안 되겠지요. 그 누구라도 아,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성령이 오셔서 다 나에게로 오고 날 따르랍니다. 거짓부렁이라는 거예요. 거짓 따라가면 같이 망하고 함께 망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주셨어요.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예수로 구원받는다. 두 번째는요, 오늘 말씀을 이어서 보면 삼십이 절에 보니까 그가, 예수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다. 또요, 삼십오 절에 보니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하니 누굽니까? 예수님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를 죄에서 건지실 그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이란 말이거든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시몬 베드로가 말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주님이 그 말씀을 듣고 축복하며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하리는 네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위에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그냥 막연하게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믿으니까 아들이 믿고, 이모가 믿으니까 조카가 믿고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성경의 증거를 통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성경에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아들 되신 증거가 너무나 많이 나와 있어요. 구약 성경에도 계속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신약 성경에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증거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더 이상 아무도 토를 달 수가 없을 정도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특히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거하려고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는데 그 안에는 대표적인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인 증거 일곱 가지의 표적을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기록해 놓았어요. 그걸 저는 아이들에게도 어른들에게도 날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할 때마다 이 말을 즐겨서 씁니다. 일곱 가지 포신사모 물소나. 한번 따라해볼까요? 포신사모 물소나. 이게 뭔 방언이요. <laughs> 앞자를 딱 따가지고 외우기 좋게 하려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증거 포신사모 물소나. 물이 변하여 뭐가 됐죠?
포도주.
사람이 어떻게 물이 변하여 포도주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거예요. 전에 만들어 준비했던 혼인집에 더 좋은 포도주보다 더 나은 포도주, 물로 된 포도주. 또 왕의 신하의 아들을 말씀으로 가라, 낳았다. 그 시점에 아들이 나왔어요. 삼십팔 년 된 베데스다 연못가의 환자, 병자, 물이 동하면 가서 빠지면 고쳐질지라. 고쳐 누가 건져서 거기다 데려다 줄 사람도 없어요. 그냥 바라만 보고 있고 허황된 꿈을 꾸고 있던 이 사람을 주님이 말씀으로 나면서부터 삼십팔 년이나 병자 생활했던 그를 주님이 고쳐주셨어요. 오병이어 오천 명을 먹이셨어요. 물 위를 걸어오셔서 낭망하고 실망하고 있는 제자들의 그들의 풍랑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를 고쳐주셨어요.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나면서부터 소경되었던 자, 한 번도 세상을 보지 못한 자, 그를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죽은 나사로 사 일이나 지났습니다. 사 일이나 지났어요. 이미 장사 지내서 돌 무덤 속에 갇혀있는 그를 돌을 굴려놔라. 나사로야 나와라. 죽은 나사로를 누가 살렸어요?
누가 살렸어요? 예수님이 살려내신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이 명명백백, 그것도 못 믿을까봐 예수님이 직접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사흘 만에 뭐 하셨죠? 부활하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혼자만 봤다면 이건 너 거짓부렁이다 할 텐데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다 봤어요. 오백여 형제 주님을 따르는 증인들, 허다한 증인들이 보았습니다. 마지막 만상 되지 못한 바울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네가 핍박하던 예수라. 그 부활의 예수님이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주님을 사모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에 내가 너를 사랑하는 예수다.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구원의 길이 없단 말이에요. 구원자 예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또 그분은요, 오늘 말씀에 이어서 보니까 삼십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무엇으로 다스릴 것이다. 무엇으로? 왜 저 혼자 설교해요? 무엇으로? 왕으로 다스릴 것이다. 그분은 왕이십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왕으로 오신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아멘.
우리를 억압하고 착취하는 그런 무자비한 왕이 아니라 사랑으로 자비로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시고 만나주시는 그런 자비와 평강의 왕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이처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고, 지금도 예수 믿는 모든 사람에게 왕으로 내 마음의 보좌에 앉으셔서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이 예수님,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이 지금 육신을 입고 마리아의 뱃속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찾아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왕이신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이 땅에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네.
제가 여기 이사 오고 육 개월 전에 친구들을, 목회자 친구들을 불러서 집들이를 한다고 얼마나 그냥 집을 쓸고 닦았든지 아내가 그냥 저기저기 막 쓸고 닦고, 친구들 오는데 그냥 막 하고 또 어디 안산에서 맛있는 데가 어디 있을까 막 고민 고민하다가 와, 스튜디움에 보니까 <laughs> 거기 뷔페가 있더라고요. 그래도 안산에서는 알아주는 그냥 뷔페예요. 그래서 거기를 어떻게 하면 대접을 잘할까 막 해가지고 저렴한 가격 막 해가지고 예약해가지고 거기로 모셔가지고 거기 가서 아, 맛있지요 하면서 거기를 대접을 했다니까요. 큰 돈 들여서. 여러분, 친구들이 오는데도 그 친구들 와서 집 한번 와서 밥 한번 먹고 가면 되는데 그냥 그 전날 전주부터 막 깨끗이 쓸고 닦고 막 청소하고 어디서 대접을 할까 생각하고 고민하고 예약하고 그를 모셔서 대접을 했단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우리를 억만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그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왕이신 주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육신을 입고 찾아오셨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었다라는 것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예수님이 시간의 제약, 공간의 제약을 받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셨는데, 그것도 저 고관 대작 왕의 집이 아니라 낮고 천한 저 나사렛 갈릴리 마리아에게 잉태되어서 너 유다 땅 베들레헴, 너 가장 작은 촌구석 마을 아니냐, 호적하러 그 마리아와 요셉이 그 몸을 입고 갈릴리 나사렛에서부터 올라 올라 예루살렘까지 가다가 베들레헴에 딱 거기서 말구유 나실 곳이 없어서 그 말구유에 아기 예수가 나오셨단 말이에요. 참빛, 이 세상을 비추는 빛이 왔으되 많은 사람이 이 빛을 인정하지 않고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많은 사람이 예수가 구원자가 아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예수는 왕이 아니다, 수많은 사람이 반대할지라도, 수많은 사람이 배척할지라도 오늘 여기 앉은 저와 여러분은 이 예수님을 구원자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왕이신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어떻게 이 죄 많은 세상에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왕으로 오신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구원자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자가 구원을 받습니다. 낮고 천한 마리아의 뱃속에 임하신 주님, 저 베들레헴에 임하신 주님, 그 주님이 친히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찾아오셨습니다. 네. 여러분, 친구가 와도 방을 쓸고 닦고 좋은 곳으로 대접하는데, 우리 주님이 오셨는데 주님을 몰라보고 만왕의 왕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셨는데 우리의 마음에 보좌를 내어드리지 않는다면 이 얼마나 망할 일입니까? 여러분, 성탄의 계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구원자로 오신, 우리 인생을 구원하러 낮고 천한 우리의 심령에 오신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마음껏 환영하고 마음 열어 그분을 모셔드리고 그분을 인정해드리고 그분의 삶에 예배와 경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 마음 정성 다하여 그분을 영접하고 모셔드리고 그분을 인정하고 환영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우리가 주님을 환영하고 인정하는 것보다 더 놀라운 위대한 축복을 내려 주시는데, 그 축복을 저는 이렇게 앞자를 따서 외우는 걸 좋아해요. 머리가 나쁘니까 그렇게 따서 포신사모 물소라 외우고 그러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 큰 축복이 있는데, 천사 인기 승부. <laughs> 천사가 인기 승부 오디션에 나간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 믿는 우리 예수님을 환영하고 영접한 그 종들에게는 이런 축복을 주셔요. 천사 인기 승부. 뭐라고요? 천국의 축복을 주십니다. 오늘 아름다운 동산, 아름다움도 있고, 오늘 성금 축송하실 동산교회 전도사님도 있고, 오늘 어떻게 곡을 이렇게 장로님 잘 선정을 하셨어요? 아름다운 동산. <laughs> 여러분, 천국, 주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에요. 아멘. 우리가 죽어서 가야 될 곳도 천국이지만 아직 사명이 남아있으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이곳이 천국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가정이 천국이에요. 주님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직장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교회에 와도 지옥이요. 그럴 일은 없겠지만 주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기도해도 지옥이요. 아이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주님이 함께하면 먹는 것도 천국이에요. 주님이 함께하면 그 어떤 것도 천국이지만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것은 다 육신의 것이고 다 망하는 거예요. 썩어질 것이요.
여러분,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예수 영접하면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천 나갔죠. 그 다음 뭐라고요? 사. 사죄의 은총이 있어요. 용서해 주신다고요. 무슨 죄를 지어도 회개하고 자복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사죄의 은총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인, 성령이 우리를 내주하시고 인도해 주셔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기도하면 응답해 주셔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응답의 축복을 누리게 돼요. 그 다음에 승리의 확신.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는 사탄의 공격을 받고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 것 같지만 최종적으로 우리는 승리합니다. 아멘. 예수 믿으면 승리합니다. 이기고 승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 부활의 축복을 동참하게 됩니다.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구원받기만 하는 것 아니라 구원 이후에 이런 놀라운 축복이 있는데 이렇게 길을 두고 산으로 가고 길을 두고 바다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 좋은 예수님, 성탄의 계절 다시 한번 내가 믿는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왕이신 예수님, 그분을 마음껏 환영하고 인정하고 그분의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생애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왕이신 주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친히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천 년 전 마리아의 배 베들레헴에 오셨고 지금 이 시각 우리의 심령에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 주님을 외면하고 무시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그 주님을 환영하고 영접하고 모셔드리고 인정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살아가는 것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왕 되신 주님의 지도대로 살아가서 천국의 축복, 용서의 축복, 성령의 인도를 받고 기도응답의 축복, 승리의 확신과 부활에 동참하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